노인 빈곤 문제, 신중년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전라남도 의회 최선국 의원 전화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전남도의 최선국 의원입니다.
네.
네.
자, 먼저 신중년이라는 뜻을 어떻게 저희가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까요?
일단 최근에 이제 통계청 발표를 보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49.4세에 평균적으로 퇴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73세까지 일하고 싶다라고 하는 희망근로 연령이 73세인데요. 신중년 같은 경우는 50세 전후에 퇴직하고 나서 또 재취업 일자리 등에 종사하고 있고 또 앞으로 노후 준비를 해야 되는 과도기 세대 50에서 한 65세 정도를 신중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남 같은 경우는 현재 신중년 인구가 전체 인구의 26.5%를 차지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2050년이 되면 전남의 노인 인구가 49.5%로 2명 중에 1명이 이제 노인이 되는데요.
네.
그 노인 인구의 약 52% 정도가 바로 이 지금 신중년들이 차지를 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 신중년의 수가 더 많이 늘어날 텐데 전남의 신중년 정책이 많이 부실하다라는 지적이 있습니다.
예. 예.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들이 많이 부족할까요?
일단 신중년들의 현실을 좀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노인빈곤, 전남의 노인빈곤 상황을 한번 봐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노인빈곤 문제가 심각한 상황에서 이제 노후가 준비되지 않은 신중년들이 그대로 이제 노년층으로 편입이 된다면 결국 노인빈곤은 갈수록 더 심각해질 수밖에 없고요. 결국 또 지방 재정의 압박도 심해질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전남 같은 경우는 현재 국민연금, 각종 연금 등에서 노후연금 지급액에서 전국에서 가장 작게 받는 지금 상황이고요.
네.
또 기초연금 수급률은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기초연금이 소득 하위 70%에게 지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초연금 수급자가 많다라는 것은 그만큼 노인 세대가 가난하다라는 것을 반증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연금이라는 게 한번 확정이 되고 나면 이게 더 늘릴 수는 없거든요. 결국 가난이 한번 확정이 되면 고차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최근에 이제 신중년들의 이제 전남 상황들을 보면은 무주택자 비중이 수도권을 제외하고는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수도권은 당연히 집값이 비싸니까 당연히 이제 무주택자 비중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네.
근데 인구도 적고 주택 가격이 낮은 전남에서 무주택자 비율이 높다라는 것은 그만큼 전남 중장년층이 경제력이 어렵다라고 해석될 수밖에 없고요. 또 미취업자 비중도 36.5%입니다. 전국 평균이 한 33.6%인데요. 경북에 의해서 전국 최하위 수준이고 또 직장에 가입하면 퇴직연금을 당연히 가입하지 않습니까?
네.
이 가입자 수도 역시 전국 최하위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여러모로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지역에 따라서 보면은 50플러스 센터라든가 중장년 일자리 지원센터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전남에도 있지 않습니까?
전남에는 그런 전담 기관은 없습니다. 전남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아까 앞서도 뭐 말씀하시던 그 3개 정도의 사업이 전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순천과 무안에 있다는 신중년 지원센터는 이거는 뭡니까?
쉽게 얘기하면 신중년 일자리 정책의 핵심 기관이라고 전남도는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현재 동서부에 각 한 명씩 지금 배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 한번 가봤는데 기간제 근로자 상담 인력 한 명이 전화로 일자리 알선 업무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심지어 이제 서부권 같은 경우는 상담원은 올해 초부터 이제 3개월간 공석이었다가 이제 3월에 채용됐고요.
네.
동부권은 지금 현재 사람을 구하지 못해서 공석인 상황입니다.
네.
결국은 이렇게 잦은 업무 공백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일자리가 고용이 불안한 사람이 고용을 상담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거죠.
네.
결국 이제 이러다 보니까 사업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고 결국 이제 이 사업의 효과는 계속해서 이제 반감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센터가 있어도 실질적인 지원은 많이 부족한 상황이네요. 그렇다면 의원님이 생각하시기에 전남의 신중년 정책 어떤 것들이 꼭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예. 일단은 신중년 지원 정책을 컨트롤할 수 있는 전담부서 신설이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내용처럼 여성, 아동, 청소년, 청년, 노인 이런 부분들은 전부 전담부서가 있어서 체계적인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신중년 같은 경우는 전담부서가 전혀 없어요. 결국 정책의 사각지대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신중년 중장기 종합계획을 수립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청년 같은 경우는 중장기 계획을 통해서 결국은 예산이 수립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계획이 있어야 예산도 있는 것인데 신중년 같은 경우는 전혀 이제 이런 계획들이 없다 보니까 결국은 예산에서도 소외되는 지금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요.
네.
또 앞서 말씀하신 것 같이 50플러스 센터 같은 전담기관 설립을 이제 더는 좀 늦춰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전남 같은 경우 동부 서부에 200억씩을 들여서 청년 비전센터라는 걸 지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정작 전남 경제의 주된 생산 인구인 신중년들이 제때 제대로 된 정책 지원을 받지 못하는 현실은 뭔가 좀 뒤집혀 있어도 좀 제대로 좀 뒤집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청년 관련 예산에 대비해서 너무 적은 액수가 지금 예산으로 세워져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100분의 1 수준으로 지금 되어 있다는 건데 거의 뭐 예산이 없다고 봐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렇죠. 100분의 1 수준이죠. 예.
그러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지금 저도 이제 뭐 50플러스 센터나 중장년 뭐 일자리 지원센터 가보면 여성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경력 단절 여성도 많으시고 퇴직하신 여성분들도 진짜 많으신데 전남은 그러면 더 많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
예, 예.
일단 전국적인 통계로 봐도 그 여성들의 퇴직 연령이 빨라요.
네.
평균 퇴직 연령이 여성이 47.8세입니다. 남성이 51.1세 정도로 3.3세가 여성들이 더 빠르고요.
네.
결국 이제 여성들이 빠른 퇴직은 결국은 이게 기나긴 경력 단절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 구조거든요. 그런데 전남 같은 경우도 경력 단절 여성에 대한 정책이 대부분 이제 물론 일자리 정책에 집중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들이 노후 세대로 진입하기 전에 인생 재설계라든지 금융교육 등의 별다른 교육들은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라는 게 저는 문제라고 봅니다.
아,
네. 신중년 정책에 많이 부족한 부분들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씀해주신 부분들 중에 가장 시급하게 해결이 돼야 될 부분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담기관, 50플러스 센터 같은 전담기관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고요. 뭐 광주 같은 경우는 2021년도에 문을 열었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이제 이 센터에서 하는 일들이 대부분 인생 재설계, 그다음 일자리, 재취업, 창업 등의 원스톱 정보를 제공하고 또 공동사무공간, 코워킹 공간 등을 이렇게 제공하는 등의 맞춤형 통합 서비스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전남으로 보면 상당히 부러운 상황인 거죠.
네. 그리고 그 센터 안에 있는 사람들도 안정적인 인력들이 좀 들어가서 지속적으로 관리해 줄 수 있는 인력들이 좀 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이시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끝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예, 마무리해 주실까요?
신중년을 서럽다라고 얘기합니다. 말 그대로 끼인 세대고 부모를 부양해야 하는 마지막 세대, 자녀로부터 부양받지 못하는 첫 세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들이 기여한 만큼의 제대로 된 예산과 제대로 된 정책들이 그들에게 부여돼야 한다라고 봅니다.
그렇네요. 네.
네. 아, 오늘 너무 자세한 말씀을 또 많이 해주셨는데요. 요즘 참 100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네.
은퇴 이후의 삶이 공허하지 않도록, 빈곤하지 않도록 정말 체계적인 정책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종합적인 정책 그리고 인생 이모작을 위한 체계적인 정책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라남도의회 최선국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